밥보다 같은 양을 먹었을 때 열량이 고구마가 일 점 오 배라는 거예요.
아니, 그렇다면 우리가 밥 대신 만약에 고구마를 먹으면 이게 어느 정도 먹는 거랑 똑같아요?
그렇죠. 한 공기를 대체한다면 고구마의 중간 크기는 한 개가 넘어가면 일단 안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요만한 거 하나?
예.
이 고구마가 대표적으로 조리법에 따라서 굉장히 도움이 될 수도 있고 독이 될 수도 있는 식품이에요. 혈당 지수라는 것을 아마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탄수화물 음식을 먹었을 때 혈당이 얼마나 빨리 오르냐 이것을 수치로 만들어 놓은 개념인데요. 생고구마를 먹었을 때는 혈당 수치가 오십오 정도 돼요. 그럼 오십오 정도면 혈당을 빨리 오르지 않는다는 거고 그만큼 다이어트에 도움이 되거, 되거든요. 근데 이것을 찌게 되면 한 칠십 정도로 올라가게 돼요. 그러니까 조금 더 많이 올라가죠. 근데 군고구마로 하게 되면 구십 이상 올라가기 때문에 <laughs> 구십 이상 올라가기 때문에 <laughs> 감자보다도 훨씬 더 혈당 지수를 빠르게 올리게 돼요.
아, 지금 여기 지금 거의 멘붕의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그러면 다이어트를 한다면 고구마를 먹지 마라가 아니라 적당한 양을, 방법을 생고구마면 제일 좋겠다. 또는 이제 삶아서 먹는 정도 하시고 군고구마는 좀 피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럼 떡은요? 내가 좋아하는 떡, 떡.
아, 떡은 아니야. 떡은 많다는 얘기 많이 들었잖아요.
네.
선생님, 떡이요.
떡은 어때요?
떡이 사실 고구마 말고 또 간단히 아침을 먹을 때 흔히 드시는
맞아요.
인절미 하나.
거잖아요. 그죠?
네.
네.
에너지 밀도를 보면 정말 놀라실 거예요. 아. 백설기 한번 볼까요?
백설기의 에너지 밀도는요?
밥의 두 배가 넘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요만한 백설기 그냥 뜯어 먹다 보면 한 개도 두 개도 먹는데 그 열량이 어마어마하다는 거죠.
네네네네네네.
그렇네요.
그리고 그 옆에 있는,
자, 절편. 보통 한 번에 한 몇 개씩 드시나요?
한 여섯 개?
이 맛있는 절편.
네.
왜? 이유가 뭐예요?
그러니까 결국은 에너지 밀도는 많이 압축이 돼 있으면은 열량이 올라가는 거예요.
걔가 무슨 잘못을 했다고?
그럼 떡국도 마찬가지겠네, 떡국도.
그 떡국도 사실은 그럴 수 있죠.
세상에.
와, 나 이번 설에 그래도 떡국은 안 먹었다. <laughs> 나이 안 먹으려고 내가.